맥도날드 신제품이 나왔다던데.
이 상하이 신제품이랴.
그것만 나온 게 아니던데.
이 내가
됐고! 신제품 두 개 뭐야?
이제 공부해서 갈구네. 맥스파이시 상하이 투움바 슈비 투움바.
얼만데?
배달 단품 기준으로다가 상하이 투움바 8,100원, 슈비 투움바 8,500원.
특징이 뭐야?
이 상하이는 쌀가루를 더해서 더 바삭해진 닭가슴살 패티에 매콤한 투움바 소스 넣고 슈비버거에는 투움바 소스 넣었대야.
그렇군. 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중량, 이 상하이 투움바 253g에 219g, 슈비 투움바 276g에 255g 나오네.
이제 먹어봐.
야, 잠깐만, 너 좋아하는 거 보여줄 거 있어.
뭔데?
짠고쿠나 텐시노요우니.
뭐야? 맥도날드 에반게리온 너 그걸 어디서 구했어?
<laughs> 야, 크림에서 거금 13만 5천원 주고 샀어.
줘봐.
예? 싫은디?
한 번만 보자. 한 번만.
<laughs> 그려, 네가 먼저 한번 열어.
고맙다. 에이티필드다.
텐시노요우니 돈의 음료 신흥 아니나데.
메비우스의 창. 굉장해. 굉장하군. 대단히 귀엽고 엄청나게 훌륭해.
그렇게 좋은겨?
백돈, 버거를 먹어라.
<laughs> 그래요? 얘가 상하이 투움바고요. 얘가 슈비 투움바. 아, 얘가 더 맛있게 생겼는데.
맛은 어때? 상하이부터.
이 기존 상하이버거보다 조금 더 매워졌고 약간 크리미함이 있으면서 쌀가루가 들어가가지고 좀 바삭함이 더해졌어. 씹다 보면은 그 튀김옷이 바삭바삭 씹히거든. 칼칼한 상하이버거. 약간 닭가슴살 들어간 거니까 그건 또 취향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어째 오늘은 말을 안 잘라?
오늘은 듣기 괜찮군.
<laughs> 오늘은 나를 막을 수 없으셈 크크.
맵기는 어느 정도야?
매운맛 요 정도면 칼칼한디 진라면 매운맛보다 좀 밑이.
슈비투움바는 어때?
아, 요게 기대되는디? 나 슈비버거 엄청 좋아하거든? 앞으로도 슈비버거가 엄청 좋을 것 같긴 한데?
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어?
이건 취향 맞는 사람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나는 기존 슈비버거가 훨씬 더 맛있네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슈비투움바는 조금 아쉬운데 상하이 투움바는 괜찮거든? 근데 난 닭다리살 들어간 걸 좋아해서. 이 맞다, 에바는 스튜디오에 두자.
Good job!